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너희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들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너희 마음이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이 이동하십니다. 갈릴리를 지나 유대 지경으로 가시죠. 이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왔고 그 땅에서도 예수님은 그들의 질병들을 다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러던 중 바리새인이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아주 예민하면서도 위험한 질문으로 예수님에게 질문하며 시험하죠. 3절인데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 바리새인들의 시험 주제는 이혼이었습니다. 이혼이라는 주제는 상당히 위험스러운 것이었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례 요한이 헤롯 안티파스의 무슨 행동을 지적하다가 결국에 목배임을 당했습니까? 이 헤롯 안티파스가 자기 동생이었던 헤롯 빌립의 아내인 이 헤로디아를 차지한 거, 이혼시키고 자신이 다시 재혼한 거, 그걸 세례 요한이 지적하자 결국 헤로디아의 계략에 걸려 요한이 목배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이혼이라는 주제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 물었죠. 어떤 이유가 있을 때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혼을 매우 손쉽게 하곤 하였습니다. 신명기 24장에 보면 모세가 이혼할 수 있는 조건을 이렇게 말해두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발생한 건데, 제가 24장 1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내보내라. 말씀을 잘 보시면 언제 이혼이 가능하다고 하냐면 그녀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녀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그러면 이혼 증서를 주고 돌려보내라. 문제는 수치되는 일이 무엇인지가 애매하다는 거죠. 너무 기준이 남편 중심적이었죠. 이를테면 어떤 남편이 아내가 요리를 못하는 것을 참 수치스럽게 여겼다고 합시다. 그래서 그것을 그녀를 기뻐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혼 사유가 되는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 신명기 24장에 근거해서 쉽게 이혼하고 쉽게 재혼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는 어떤 기준이 있는지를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 모세 신명기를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에 대한, 이혼에 대한 주제를 창세기로 돌아가죠. 그래서 결혼 제도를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현재 너희들이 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이 이혼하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다라고 말하죠. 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기에 사람이 그렇게 너희들처럼 나누면 안 되는 거라 하면서 이 결혼에 담긴 하나님의 본뜻을 잘 밝혀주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앞에서 말씀드린 신명기 24장을 가져와서 예수님한테 탁 다음 질문을 하죠. 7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자, 이들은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걸 딱 듣고서는 모세의 율법을 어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면서 이제 걸고 넘어지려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모세는 신명기에서 수치스럽거나 기뻐하지 않으면 이혼 증서 써주고 이혼하라고 했는데 지금 말하는 당신 예수 모세 율법을 어기는 것이요. 이렇게 시비를 걸죠.
이 예수님은 이 창조주의 원래적 계획과 의도를 말씀하신 후 모세가 그렇게 말한 건 정말로 이혼을 장려하거나 이혼의 길을 마음껏 열어놓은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 8절을 읽겠습니다. 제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잘 보세요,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그렇게 말한 건 너희들 마음이 완악함 때문에 허용을 한 것뿐이라는 겁니다. 지금 잘 보시면 이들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버리라고 명령했다고 말합니다. 자, 이들은 결혼과 이혼에 대한 주제가 명령이라고 말을 해요. 모세의 말씀이. 하지만 예수님은 모세가 너희의 완악함 때문에 허용이라고 말합니다. 명령과 허용은 완전히 다르지요. 그러니까 이혼이라는 주제는 모세가 말할 때 이혼해라고 했던 명령이 아니었고 그 인간들의 완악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허락한 허용이었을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의 의도는 한 몸 이루며 사는 것이라고 밝혀주는 거죠. 정리하면 하나님은 남녀가 한 몸을 이루어 살아가는 것이 그 뜻이었는데 이 마음이 완악한 이들이 이 아내를 용서해주지 못하고 품어주지 못하고 자신의 그 욕심 부리면서 아내를 막 버리는 일들, 그냥 버리는 일들이 있으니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이혼 증서라도 써주고 집으로 돌려내는 보내는 이 조치적 기능으로서 모세가 신명기에서 말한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후대들은 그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허용된 조치를 마치 응당 명령받은 것처럼 우린 말씀대로 사는 거지 뭐 하면서 그렇게 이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원래적 기준을 말씀해 주시고 이혼의 길을 활짝 열어놓은 무분별한 예외 조항들을 바로 잡아주은 거죠. 9절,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그러니까 배우자가 음행해서 둘이 하나 되게 하려고 했던 결혼의 언약을 상대가 일방적으로 깨트려 버린다면 그거를 제외하고는 다른 이유로서 이혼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혼한 다음에 재혼해도 아니 된다. 당시 이 예수님의 말씀이 꽤나 충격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워낙 다양하고도 사소한 이유로서 이혼하던 시대에 예수님이 음행 빼고는 안 돼 라고 말하자 <laughs> 듣던 제자들이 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 그러면 차라리 결혼을 하지 않는 게 낫겠습니다. 10절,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예수님 말씀대로 그렇게 해버린다면, 산다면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예 결혼을 안 할래요.
이들은 결혼해서 살다 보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 앞에서 음행이라는 문제 빼고는 이혼함으로 이 결혼을 파기할 수 없다면, 이 문제를 해결해내지 못한다면 그렇게 결혼이라는 굴레에 갇히게 될 텐데, 차라리 그렇다면 결혼이란 것 자체를 안 하고 사는 게 오히려 낫겠습니다. 이래 대답한 거죠. 사실 이런 논의들은요, 오늘날 우리의 결혼 문화하고는 잘 맞지가 않지요. 당시 유대인들이 얼마나 자유롭게 이혼을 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은 차라리 결혼하지 않는 게 낫겠다는 제자들에게, 자, 그렇다면 결혼 안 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 내가 얘기해 줄게 라고 말하는 게 12절입니다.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가 있다. 사람이 만든 고자가 있다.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다. 하지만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만 받아라. 세 가지, 선천적 이유로, 후천적 이유로, 세 번째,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독신으로 살 경우. 결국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제자들에게 해당되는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혼하지 않는 결혼을 택하거나 복음을 위해 독신으로 사는 삶을 택하거나, 이 두 가지만 있는 것이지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말씀 가지고 넘어뜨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상황 속에서도 창조주의 원래적 의도와 뜻을 드러내시고 그들 주장의 허점을 정확히 찝어내시며 말씀으로 그들을 바로잡아 주었죠. 어쩌면 삶에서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오염된 세상에 살죠. 잘못 호도된 비진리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자세와 태도처럼 다시 그릇된 문화들, 잘못된 제도들의 영적인 허점들을 또 어긋남을 바로 말씀으로 잡고 하나님 아버지의 본뜻으로 회귀시키며 살아가는 저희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서 이 같은 분별력을 가지고 삶의 바른 규칙을 세워나가 아버지의 본뜻대로 오늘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